네, 안녕하세요. 오리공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여자 그룹을 소개할 건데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여자 그룹은 에이핑크고요. 옛날에는 레드벨벳을 좋아했어요. 에이핑크의 노래 중에 미스터츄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아, 연재는 어쩜. 난 변비 때문에.
생약과 양약 성분의
저는 옛날에 에이핑크 No No No랑 미스터츄로 제가 한번 해봤었어요. 인기가
한 번 보면 두 번 더 보고 싶어. 두 번 세 번 보면 너를 더 안고 싶어. 너와 커플링 커플링 손에 끼고서 함께 이 길을 걷고 싶어. 매일매일 봐도 난 더 좋아져. 두 번 세 번 나의 볼을 꼬집어봐도 마치 dream 생각만 해도 난 미소가.
먹었어.
네, 지금 정말 다 봤어요. 정말 에이핑크는 예쁜 것 같아요. 저는 처음부터 계속 에이핑크를 좋아하게 될 거예요. 좋아요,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.
네, 올리겠습니다.
좋아요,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. 지금까지 오리공주였습니다. 안녕.
네, 좋아.